가끔 우리나라 이제 대통령이 중요한 일로 이제 전용차를 타고 이동을 하게 될 때, 혹은 우리나라에 이제 중요한 국빈들이 와서 차를 타고 이제 시내를 가로질러서 이제 이동을 하게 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어, 뭘 하죠? 경찰들이 교통을 통제하고 경호합니다. 그러니까 그 대통령이나 국빈들이 지나가는 경로는 미리 정해져 있죠. 미리 다 계획을 세워놓고 그 길에 어떻게 통제를 합니까? 일반 차량들이 못 지나가게 하죠. 멈추게 하고요. 그리고 정확하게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신호도 다 바꿔버리죠. 신호도 이제 뭐, 뭐 파란불 이런 거 없이 다 그냥 깜빡깜빡거리게 다 이제 수신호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끔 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아무리 막히는 도로 또 막히는 시간이라도 그렇게 통제를 미리 하고 나면 그 차량은 너무도 편안하고 너무도 신속하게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교통 통제의 가장 중요한 조건이 뭘까요? 뭘 해야 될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아마도 그 경로 가운데 그 어떤 방해물이나 그 차량 진행에 어려움을 주는 모든 조건들을, 요소들을 다 차단시켜 버리는 거예요. 만약 그것들을 미리 처리하지 못하면 돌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리고 뜻밖의 사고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시간이 지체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예상했던 시간에 도착할 수 없게 되는 것이고 또 그것이 또, 또 다른 어, 낭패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안전하고 신속한 이동을 위해서는요, 미리 사전에 철저히 준비하고 대비하고 통제를 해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런 모습이 바로 우리와 주님과의 관계에도 꼭 필요한 모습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절기상 뭘 보내고 있다고요? 강림절을 보내고 있죠. 강림절 지난주에 영어로 뭐라 그랬습니까? 컨닝하셔요. 어, Advent. 독일식 발음이죠. 이 Advent란 말이 헬라어 adventus에서 나왔다 그랬어요. 그게 뭐라고요? 무슨 뜻이다? 도착하다, 오다란 뜻입니다. 곧 강림절은 주님이 오심을 기다리고 소망하는 절기예요. 그런데 그 주님의 오심을 기다린다는 것은 두 가지의 기다림의 의미가 있죠. 하나는 언제? 앞으로 재림하실 그 주님을, 그 주님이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그날을 기다리는 기다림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어떤 기다림이겠어요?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주님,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과 영혼 가운데 찾아오셔서 임재하신 주님을 기다리는 기다림이 이 강림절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 기다림이라는 것, 왜 기다립니까? 기다림의 결국 목적이 뭡니까?
만나려고.
그죠? 만나는 거예요. 기다리려고 기다리지 않아요. 기다렸으면 반드시 만나야 됩니다. 때문에 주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이 강림절을요, 우리는 뭐 해야 돼? 결국은 다시 오실, 그리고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그 주님을 기필코 반드시 뭐하자? 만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맞아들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단지 기다린다라는 것으로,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주님은요, 마치 택배 아저씨처럼 우리 집에 있으면 알아서 찾아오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또 집에 없어도 친절하게 물건 집 앞에 놓아주고 사진 찍어주고 왔습니다, 왔다 갑니다, 이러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요, 자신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만 만나주셔요. 주님이 원하시는 조건을 다 갖춘 상태로 기다리는 자에게 주님은 자신을 드러내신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데 우리가 그 주님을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면서 기다려야 되는 것인가라는 거죠. 예수님의 탄생, 곧 메시아의 오심은 이미 구약 시대로부터 수많은 예언자들이요 선포하고 또 연구하고 공부하던 문제였습니다. 특히 역사적으로 볼 때 이스라엘은 어떤 민족이에요? 늘 식민 지배 당했던, 억압받았던 민족입니다. 그들에게 이 메시아가 오신다라는 것은 얼마나 바라고 꿈꾸던 일이었는지 몰라요. 왜? 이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위해 구세주를 보내주시면 이제 우리는 회복되고 영광 받을 거야. 그리고 드디어 하나님께서 누굴 통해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그 메시아의 오심을 선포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육 절에 뭐라고 하십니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거다. 약속하셨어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얼마나 기다렸던 일이에요. 그런데 분명 하나님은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이게 정말 모든 사람이 그것을 누릴 수 있다라는 말씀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분명한 조건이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요, 아까 기다림의 목적이 뭐라고요? 만나야 된다. 마찬가지로 단지 주님이 구세주로 오셨다고 해서 그것만으로 온 인류의 구원이 임하느냐? 그래요, 안 그래요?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구원으로 오신 메시아를 만나는 사람만이 그 구원의 잔치에, 구원의 기쁨에 동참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은 누구에게? 준비하면서, 그 만남을 준비하면서 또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만이 받을 수 있는 거라는 겁니다. 지금 세례 요한은요, 사 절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준비해야 주님을 만날 수 있는가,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을 볼 수 있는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비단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말씀이 아닙니다. 이천 년 전 이 땅에 구세주 오신 주님은 부활 승천하시고 언젠가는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 지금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과 영혼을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과연 나는 나를 찾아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래서 그분이 허락하시는 삶의 기쁨과 구원의 영광을 누리며 살고 있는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오늘 말씀 보면요, 세례 요한은 주님이 우리에게 오실 때 어디로 오신다고 얘기합니까? 길이라고 얘기하죠. 길. 여러분, 길이라는 게 뭡니까? 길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딘가로 이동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죠. 그리고 그 길은요, 한 길만 있는 건 아닙니다. 다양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요새 길찾기 앱 잘 돼 있잖아요. 길찾기 앱을 켜고 부산을 간다고 합시다. 부산역을 간다고 해요. 차를 타고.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경로가 하나만 나옵니까? 수많은 경로가 나와요. 다양한 루트로 이게 준비된 경로가 나옵니다. 예를 들면 뭐 고속도로로 가는 길, 국도로 가는 길, 무료로 가는 길, 최단거리로 가는 길, 최단시간에 가는 길 쫙 떠요. 근데 그 길 가운데 어느 길을 내가 택할 때 가장 빠르게 부산에 도착할까요? 상황마다 다르겠지만 고속도로겠죠. 고속도로. 국도보다는 고속도로가 훨씬 빨라요. 왜 그럴까요? 왜 고속도로가 빠를까요? 다른 거 없어요. 고속도로는요, 일자로 가기 때문에 그래요. 일자로. 그래서 길 잘못하고 직진만 하면 그냥 부산 가는 거죠. 직진만 하면. 거기에 무슨 우회전 좌회전 없어요. 그냥 출구 입구만 잘 찾아가면 돼. 또 고속도로가 빠른 이유가 뭡니까? 장애물이 별로 없어요. 우리가 시내 다니면 장애물 많잖아요. 가장 큰 장애물 신호, 방지턱, 때로는 무단횡단하는 사람들, 뭐 때로는 스쿨존 같은 것들, 그런 거 고속도로는 없습니다. 그냥 가면 돼요. 차만 안 막히면 그냥 쭉 앞으로만 가면 돼요. 만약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실 때, 비유적인 표현입니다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가장 빨리 만나시려면 어느 길로 오셔야 되겠어요? 뭐 같은 길? 고속도로 같은 길. 그죠?
지금 세례 요한이 그 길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그 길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세례 요한이? 곧은 길이다. 곧은 길이다. 영어로 하니까 스트레이트래, 스트레이트. 바로 올 수 있는 길이라는 거예요. 곧 우리가 주님을 만나려면 주님이 오시는 그 길을 어떻게? 고속도로처럼 곧게 만들어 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오시는 길은 주님이 만드셔서 딱 내신 길이 아니라 결국 누구에게 달린 거예요? 우리가 그 길을 만들어 놓았느냐 못 만들어 놓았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주님이 오시는 그 길을 곧게 만들 수 있는가? 세례 요한이 이어지는 말씀에서 그 이사야 선지자, 구약시대의 메시아를 예언했던 이사야 선지자의 선포를 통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자, 너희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래요. 곧게 하래요. 그러기 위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 절에 먼저 모든 골짜기는 메우고 라고 해요. 첫 번째가 뭐라고요? 모든 골짜기를 메우래요. 여기서 골짜기가 뭘까요? 골짜기라는 게 뭐예요? 골짜기는 보통 이제 산 사이를 흐르는 계곡을 얘기하죠. 밸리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골짜기의 특징은 양쪽을 갈라놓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과 사이에 있기 때문에 그 골짜기가 있는 한 산과 산은 땅으로 연결되거나 이어질 수가 없어요. 한마디로 하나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원래는 하나였을지 모르지만 그 골짜기가 딱 막고 물이 흐르기 때문에 분리된 존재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의 골짜기는 뭘 가리킬까요? 바로 주님과 우리를 하나 되지 못하게 만드는 어떤 세상의 방해거리들, 세상의 유혹들, 문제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하고 주님 사이에 이러한 골짜기가 존재하는 한 우리는 절대로 주님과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주님과 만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하나가 되려면 뭐 해야 된다? 그 골짜기를 메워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골짜기를 메운 일이 쉬울까요? 어, 너무나 어려운 일이에요. 뭘로 메꿔야 돼요? 그 산의 골짜기를 메꾸려면 흙으로 메꿔야죠. 흙이 어디 있겠어요? 산에 있겠죠. 그거 메꾸려면 산에 가서 흙 퍼다 날라야 돼요. 그게 뭐 한두 번으로 되겠습니까? 아니야, 수백 수천 번 해야 될지도 몰라요. 또 여러분, 메꾸다가 잠시 쉬어. 어디 갔다 와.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없어져요. 왜? 물은 계속 흐르고 있기 때문에. 좀 쌓아놔도 아, 이 정도면 됐겠지? 좀 쉬자. 그러면 뒤돌아서면 다 없어져요. 여전히 갈라져 있는 상태로. 때문에 골짜기를 메꾸려면요, 쉬면 안 돼요. 끊임없이 메꿔야 돼요. 수천 수백 번 쉬지 말아야 됩니다. 마찬가지, 우리가 아무리 우리가 주님과 우리의 사이를 갈라놓은 그 죄라는 골짜기를 메우려 해도요, 그 일이 쉽지 않아요. 왜? 그 일을 방해하고 훼방하는 그런 시험의 물줄기, 죄의 물줄기가 끊임없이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그 골짜기를 메우려 하지만 그 물줄기가 계속 그 흙을 밀어내고 그것을 계속 넓혀 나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뭐 해야 돼? 쉬면 안 돼요. 방심하면 안 돼요. 한눈 팔면 안 돼요. 끊임없이 메꿔야 돼요. 무엇으로? 성령으로. 성령으로 체험받고 성령이 주신 능력으로 그 모든 죄의 골짜기를 덮어버려야 된다. 그래야 그것이 메꿔졌을 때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 되고 만날 수 있다라고. 자, 두 번째 뭐라고 얘기하죠? 이어서 모든 산과 언덕은 뭐야? 평평하게 하고. 다 비유적인 표현이에요. 여기서 높은 산과 언덕은 뭘 가리키냐면 우리의 마음 가리킵니다. 높아진 마음. 한마디로 따라합시다. 교만. 교만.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죄가 교만이죠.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뭐라고 했냐면 교만은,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한다라고 했어요. 대적한다는 게 뭐예요? 원수라는 거예요. 교만한 자는 하나님의 원수래요. 그만큼 무서운 죄입니다. 우리가 단테라는 작가 잘 알죠. 단테 신곡이라는 걸 보면 그 단테 신곡이 세 가지 어, 챕터로 나눠져 있어요. 지옥편, 천국편, 또 하나 연옥편이라고 돼 있어요. 연옥이 뭔지 아십니까? 우리는 안 믿죠. 근데 카톨릭에서는 지옥과 천당 중간에 있는 걸 연옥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연옥에 있는 이야기들을 이제 풀어나가는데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책에 순례자가 한 사람 등장하는데 이 사람이 연옥에 갔어요. 근데 거기서 딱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등에 저마다 무거운 바위덩어리를 지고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무거운 바위덩어리를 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허리가 굽겠죠. 이러고 가고 있는 거예요, 다. 그래서 너무 이상해가지고 물어봤죠. 어, 저 사람들 왜 저렇게 무겁게 힘들게 어, 허리 굽어가면서 저렇게 어, 돌을 지고 갑니까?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아, 저 사람들은요, 세상에 살 때 너무 교만해서 허리를 굽혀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천국에 가는 문은 너무 낮기 때문에 허리를 굽혀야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 사람들 그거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책에 나오는 얘기예요. 이게요, 교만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교만이라는 거는 결국 주님께로 나아가는 그 믿음의 길을 가로막는 거예요. 특히 이 교만은 어떤 성질이냐? 스스로 자라요. 스스로 자라. 때문에 우리가 내 교만함에 관심을 갖지 못하면, 신경 쓰지 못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의 늪에 빠져서 헤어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때는요, 하나님, 믿음, 구원 다 필요 없어. 딴 나라 이야기야. 왜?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무슨. 내가 잘났는데.
그리고 교만하면 다른 이들을 섬길 수가 없어요. 사랑할 수 없어요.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스스로를 돌아봐야 돼요. 난 정말 주님 앞에 교만한 모습은 없는가? 있다면 허물어버리고 겸손함으로 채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굽은 것은 곧게 하고 험한 길은 평탄하게 한다. 이것도 일종의 우리의 마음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굽은 것이라는 것은 삐뚤어졌다는 말이고, 험하다는 것은 거칠다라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삐뚤어지고 거친 것을 평평하게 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길이 언제 굽어집니까? 길이 언제 험해져요? 외부에서 충격이 가해지면, 그죠? 멀쩡하던 길도요, 지진 만나거나 산사태 만나면 길은 아예 사라져 버리죠. 완전 무너져 버려요. 그 길을 절대로 지나갈 수가 없어요. 사람이 다닐 수 없습니다. 우리도요, 때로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내 어떤 환경, 상황 때문에 내 마음이 삐뚤어지고 거칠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 다른 사람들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아요. 왜곡해버려요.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하고 좋은 관계를 맺는 게 쉬울까요? 어렵죠. 어려워요. 살다 보면 그런 분들 있잖아요. 뭐 말만 하면 삐딱해. 난 그런 의도가 아닌데 아, 이상하게 해석해가지고 어려움에 빠뜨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만나고 싶어요? 다 사랑으로 감싸줄 거예요? 만나기 싫어요. 대화하기도 싫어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마음이 삐뚤어지고 우리가 마음이 상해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도 제대로 가질 수가 없어요. 왜? 우리의 삐뚤어진 마음과 험한 심령으로는 하나님의 사랑이나 하나님의 말씀이나 은혜를 제대로 깨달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걸 온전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 그것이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지 못하고 우리를 그 주님을 만날 수 없는 상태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고 부르셔도 듣질 못하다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다시 오실, 또 내 안에 찾아오시는 그 주님을 기쁨으로 만나려면 주님 앞에 우리의 그 험해진 마음들, 상한 마음들, 삐뚤어진 마음들을 내어놓고 고백하고 주님의 회복의 손길을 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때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언제라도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부드럽고 온유하게 바꿔주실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신 주님은요, 부활 승천하시고 다시 우리에게 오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그때 오시는 주, 그 오시는 주님을 만나는 사람은 영원한 천국의 기쁨을 누리지만 주님을 만나지 못하는 사람은 영원히 고통받게 됩니다. 오늘 주님은 세례요한을 통해서 다시 오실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분명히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게 누구라고요? 곧은 길로 주님의 오심을 준비해놓는 사람이다. 여러분은 그 곧은 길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찾아오실 만한 그 길을 만들어 놓고 계십니까? 혹시 여전히 메워지지 않는 그 죄의 골짜기가 주님이 오시는 그 길을 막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만한 삶과 우리의 마음 상한 심령 때문에 주님이 오실 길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 죄와 죽음으로 가는 길을 더 곧게 만들고 있지는 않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예비하라, 준비하라 라는 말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Prepare. Prepare라는 말은 P R E 라는 말과 pare라는 말이 합쳐진 거죠. 이 P R E라는 말이 붙으면 무슨 의미예요? 앞에, 이전에, 미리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준비하는 거는, 예비하는 거는 미리 하는 거예요. 이미 해놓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때 와서 어 지금 오신다네, 지금 시작해야지 이러면 늦어요. 미리, 이미 지금부터, 지금 당장 우리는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그 길을 보수하지 못하면, 속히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지 못하면 우리는 영영 못 만날 수도 있어요. 모든 이들을 위해 준비를 오신 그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누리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심각합니까? 하지만 감사한 거는 우리 안에 성령께서 계시다라는 거죠. 이미 우리 성령을 소유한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성령이 계신다고 우리의 믿음이 저절로, 우리의 믿음의 길이 저절로 곧아지지 않아요. 단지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고 저절로 자연스럽게 굽은 길이 평탄해지고 높은 산이 평평해지고 골짜기가 메워지는 게 아닙니다. 뭐 해야 돼요? 그 성령의 능력을 사용해야 되는 거죠. 성령의 이끄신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회복되고 주님의 길을 방해하는 모든 세력들을 제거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그때가 언제이든지 자연스럽게 의식하지 않아도 주님이 오시는 그 길을 예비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어가는 거죠. 대강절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지었던 수많은 죄들, 교만함의 문제, 그리고 마음의 상처들로 인해서 패이고 깎이고 울퉁불퉁해져 버린 우리의 마음이 성령의 능력으로 깨끗하고 평평하게 포장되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당장이라도 주님이 오실 때에 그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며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할 수 있는 믿음, 또 삶이 되겠다고 결단하는 이번 대강절이 되시기를, 강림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